되게 나중 되면 되게 잘 나와.
보이는데?
아니, 내가 찍고 있잖아. 타고 갈 비행기. 여기 지금 찍고 있잖아. 여기 카메라가 엄마 아빠.
전부 일행분이신가요?
어우, 썰, 썰렁해. 이게 이 층이야, 이 층.
이 층 일 층인데 나, 그나는 그렇게 많이 온 줄 알았지만 면세 많이 타고 가네.
어, 어, 이 층. 이 층 위가 다 비즈니스더라고.
아니, 비싸다 계속 가지고 뭐 더 그러면
응, 그러니까. 그러니까 가십시오. 쭉쭉쭉쭉. 엄마 한 번만 얼굴. 가자. 어, 썰렁하다. 응? 무슨 약? 폴, 폴리코사놀?
그런 챌린지.
어. 참 잘 챙겨왔네. 근데 이게 메시지가 이상하게 돼가지고 자꾸 에스디 카드가 안 된다고. 보이지? 이렇게 찍히고 있어, 네 명. 작아서 안 보이나? 응. 택시 안에도 여전히 마스크를 쓰고 있는 우리 엄마. 앞을 찍고 있는데 동굴 속을 지나간다.
하나 보는데 찍어놓고.
드디어 벗습니다. <laughs> 모자 멋진 아빠. 모자가 멋진 아빠. 잘 샀다, 아빠 그거.
그러니까.
어, 이쁘다.
이거 원래 여행 다닐 때 이러고 있어요.
어. 뾰 뾰. 하나, 둘, 셋. 아, 다시, 다시. 하나, 둘, 셋. 와. 우리는 다 샀지요. 음. 우리는 지금 열한 시라니까.
응.
두 시간을 더 이렇게 타면 돼.
여기는 왜 안
그러게 시계가 왜 안 맞노? 라떼가 정말 촌실촌실합니다.
자, 짠 한번 하자.
엄마, 여행의 시작을 위하여.
이런 커피는 우리 손안에 있는 게 두 잔.
음, 음, 분위기 좋다. 전부 다 피크닉 하는 사람들. 대도 이거 자꾸 이렇게 뜨니까 카드 포맷 권장 오류 이렇게 뜨니까 또 뭐 찍어놔 보는 거지 뭐. 아까 전에 아가애들 그 귀엽게 사진 찍고 하는 건 찍을걸. 맞지? 계속 기다려 기다려.
이다.
응, 예쁘다 그지? 아, 이렇게 보니까 예쁘다.
야, 진짜 이거 위에서 뭐 예쁘다.
맞지?
도시.
잘 왔지? 어.
도시 예쁘다.
어, 둘러가면, 아, 이쪽으로 가자, 아빠. 나중에 우리 배 타는 데 한번 가보니까. 좋다. 근데 저기서 뭐 하고 있나 봐. 사람들 진짜 많더라. 어, 아빠 이쪽으로. 음, 아빠 이렇게 당겨서 보면 보이나 보다, 이렇게. 이 위치. 여긴 어디다, 이렇게.
아,
저기도, 저기 하버 브리지 보이지?
그래, 그래, 보자.
예. 근데 여기선 잘은 안 보이네.
야, 바로 옆에요. 뭐, 뭐, 무슨,
맞지?
뭐, 그렇게 비싼 거.
네, 아까 내가 여기 한, 한, 온 만큼만 건너가면 달링 하버 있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바다다 하니까 엄마가 우리 내일부터 계속 바다 볼 건데 뭐 하면서 그랬었잖아. 바로 여기 저기가 달링 하버인데 바다 예쁜 쪽이라고 가자 하니까. 근데 저쪽은 안 보이네. 저 사이에 저기는. 우리 크루즈 탈 거기는 안 보이네. 음. 어, 위에서 보니까 좋다.
어, 그래.
맞지, 그자?
시내를 다 보니까 시원하네.
맞지? 시간도 없는데 멀리 안 가고. 멀리 안 나갑니다.